1. 경희대학교 폐교 건물. 위치 서울 동대문구. 이 건물은 경희대학교의 오래된 폐쇄된 건물 중 하나로 폐교 후 무서운 소문들이 떠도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귀신이 나온다는 이야기와 함께 한밤중에 들리는 이상한 소리나 비명 소리 등이 전해지고 있죠. 2. 서울역 3층 폐쇄된 구역. 위치 서울역. 서울역의 오래된 구역에는 현재 폐쇄된 공간들이 있습니다. 이곳은 예전에는 객실과 창고로 사용되었으나 그 후 동안 방치되면서 음산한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특히 밤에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귀신을 봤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3. 홍제동 100년 된 가옥. 위치 서울 홍제동. 서울 홍제동의 오래된 가옥은 그 자체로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100년이 넘은 이 집은 당시의 집주인들이 갑자기 사라지면서 방치되었고 그 후로 여러 사람들이 이 집에서 불길한 일들이 일어났다고 전해집니다. 4. 명동의 빈 상가. 위치 서울 명동. 명동 한복판에 위치한 빈 상가들은 이전에 여러 가지 상업 활동이 있었으나 불경기와 상권 쇠퇴로 대부분 폐쇄된 상태입니다. 이곳에서 발생한 여러 가지 이상한 사건들은 문이 저절로 열리거나 불빛이 깜빡이는 현상 등이 보고되어 흉가로 소문이 난 곳입니다. 5. 경복궁 근처 비밀 터널. 위치 서울 종로구. 경복궁 근처에는 조선시대의 비밀 터널들이 숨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일부는 일본 강점기와 관련된 비밀 장소였다고 하는데 그곳에서 일어난 여러 사건들로 인해 귀신이 나타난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